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저는 어제 항암 받고 와서 또 얼굴이 붓죠. 밤에도 잠 못 잤고요. 이곳 청평은 뭐 천둥번개 치고 비와서 밤에 뭐 산사태 재난문자도 오고 그랬어요. 현재는 좀 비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제는 제가 항암 잘 받았어요. 제가 이 약으로 바꾼 후로 주사 맞고 한 십 분 되면 호흡곤란, 얼굴 달아오름, 허리, 골반, 다리 꿈찍, 꼼짝할 수 없는 통증이 와서 결국은 응급처치를 계속 받았거든요. 어제는 제일 수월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응급처치 받지 않고 잘 받았어요. 기도 덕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구 장 십육 절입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말씀 보이시죠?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제 애굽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죠. 이스라엘이 얼마나 애굽을 의지했습니까? 근데 애굽, 애굽에게 힘을 주신 분은 누구셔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그 힘을 다 빼앗아 버리셨어요. 그러니 더 이상 이스라엘은 애굽을 의지하지 않죠. 그래서 애굽, 더 이상 애굽을 이스라엘이 신뢰하지 않으니까 이제 그 죄가를 인정하지, 뭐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죠. 어, 하나님의 매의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너희들의, 어, 역할은 다 끝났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용서해 줄 거다. 이런 말씀이신가 봐요. 애굽이 그동안 저질렀던 교만, 그리고 이스라엘을 실족하게 했던 그 죄를 하나님이 더 이상, 어, 쳐다보지 않겠다, 용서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진짜로 애굽은 하나님 여호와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그 이집트의 역사를 보면, 어, 중간에, 어, 콥트교가 기-, 그 기독교의 종류인가 봐요. 콥트교를 다 믿었었는데 이, 이집트의 그 기본 신앙들이 다 없어지고, 근데 이제 중간에 또 그 주위 국가들이 이슬람 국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역사적인 자세한 내막은 모르는데 이슬람교가 국교가 되는 일이 벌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콥트교의 퍼센테이지는 한 구 퍼센트 된다는데 실제로 가보면, 어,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된답니다. 콥트교가 아직도. 근데 이제 이슬람교의 그 등살에 콥트교 신자라고 밝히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래요. 제가 아는 후배도 이집트로 이렇게 의료봉사를 갔다 왔대요. 근데 이제 다른 이슬람 종교보다, 국가보다는, 어, 기독교에 대해서 호의적이어서 어, 그곳에서 어, 의료봉사하는데, 병원에서 의료봉사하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매로 사용했던 그 애굽 또한 어, 구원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laughs> 오늘 또 우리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삶, 예수 안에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 봅시다. <laughs> 감사합니다.